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이번에 올려드릴 종목은 한컴 MDS죠. 한컴 MDS. 그 전에 올려드리기 전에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300만원짜리 500만원짜리에 가입하라고 하시는 게 아니고 12만원에 한 달에 100억대 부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500만원짜리 가입하라고 여러분에게 지금 제가 권해드리는 게 아니에요. 한 달에 12만원 가입하시고 VIP방에 가입하셔서 수익을 내시란 얘기예요. 이해가시죠? 이런 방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이 아니에요. 못 내요. 500만원짜리 방에 가입하신다고 해서 수익이 나는 게 아니에요. 12만원 한다고 해서 수익이 안 나는 게 아니에요. 수익은 뭐다? 월등히 높다. 이보다 이런 데는 1%, 2%, 3% 수익이 나요. 근데 박스테파노가 이야기하는 거는 뭐다? 수익이 난단 말이에요. 한컴 MDS도 오늘 말씀드려서 15% 수익이 났죠. 한컴 MDS 15% 수익, 이렇게 수익이 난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부터 올라오시면 잘 보세요. 2만원부터 올라오면 지금 3만원이면 100%, 50% 됐네요. 50%, 50% 수익이 나는 거예요. 50%. 무려 일주일 만에, 딱 주 5일 거래 만에, 5일 거래 만에 50% 수익이 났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가십니까? 그럼 여러분들은 가입을 하라는 얘기가, 지금 차트 공부는 여러분 안 하셔도 돼. 차트 공부는 앞에 유튜브에 엄청나게 차트 공부할 게 많으니까 차트 공부는 앞에 거 보고 공부를 하시고, 지금은 VIP방 가입하시는데 제목에 보면 전화번호가 있어요. 전화번호에 보고 VIP방을 가입합니다. 이렇게 해서 가입합니다. 이렇게 문자를 남겨 놓으시면 VIP방에 가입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죠? VIP방에 가입을 하시라고 지금은 제가 여러분에게 팁을 드리는 거예요. 팁. 일명 말하면 팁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혼자 매매하시면 힘드니까 300만원, 500만원짜리 가입하지 마시고 12만원 주고 가입하셔서 VIP방에서 같이 매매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뭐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뭐 볼린저밴드 이론, 이평선 이론, 그다음에 캔들 이론, 거래량 이론, 올 이동평균선 이론, MACD 이론, oscillator 이론, 거래대금 이론 다 유튜브에 다 나와 있어요. 박스테파노TV 유튜브 치면 다 나오니까 이 기법은 다 치셔서 공부하시면 다 돼요. 제가 또 공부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서 공부하시면 훨씬 쉬워요. 찾아서 앞에 게 유용하게 많으니까 찾아가지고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 그게 제가 올려드린 게 벌써 뭐 한 2년, 3년 횟수 3년치 되기 때문에 그걸 다 설명하려면 하루가 아니고 날밤 꼬박 세고도 한 3년을 더 해야 돼요. 설명을 다 해드리려면. 그러니까 다 찍어 놓은 걸 여러분들이 그걸 참고로 삼으셔서 보시고 공부를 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찍어 놓은 거 올려놨으니까 찍어 놓은 걸 공부를 하시라는 얘기예요. 그걸 보고 지금 뭐다 300만원짜리가 아니고 12만원에 VIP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VIP 방에 가입을 하시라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죠? VIP 방에 가입하시면 수익이 극대화날 수 있다. 이해가시겠죠? 가입하는 방법 쉬워요. 그냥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번호에다가 VIP방을 희망합니다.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은 얼마든지 VIP방에 가입하셔서 수익을 극대화낼 수 있어요. 이해가시죠? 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제목에 VIP방을 희망합니다. 전화번호에다가 찍어 놓으시면 됩니다.